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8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에스겔서 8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17절 제가 읽고 마지막 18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 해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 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나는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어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어 뜰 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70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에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하여 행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으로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삶에 넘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함입니다. 아무리 성전이 크고 화려하고 아름답다 할지라도 그 성전이 거룩하지 못하다면 그곳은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 안에 가득했습니다. 이랬던 성전이 솔로몬 왕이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은 나라가 두 갈래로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에서 떠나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더러운 곳에 거하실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아무리 크고 위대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이 땅의 교회들도 거룩하지 못하다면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마땅히 거룩해야 합니다. 교회가 거룩하지 못하면 교회 하나님의 피가 상관없는 곳이 되므로 그곳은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는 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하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상관없는 자가 되기 때문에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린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나 타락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시대에 이 땅의 교회들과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교회인지, 우리는 그렇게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 거룩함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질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1절부터 6절에 보면 성전 북문뜰에 있는 우상을 이야기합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상을 첫 번째 체험했던 때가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5년 4월 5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상은 6년 6월 6년 6월 5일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이상을 본 후에 정확히 14개월, 14달이 지난 후 두 번째 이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이때가 언제냐면 예루살렘이 멸망받기 약 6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상을 본 것에 대해서 분명히 날짜를 언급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심판은 반드시 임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첫 번째 이상은 그발강가에서 홀로 있을 때 임하였고, 두 번째 이상은 에스겔 자신의 집에 앉아 있을 때 임했습니다. 그것도 유다의 장로들 앞에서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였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이 당시에 참 선지자이심을 믿게 하려는 의도였던 것 같습니다. 자, 2절에 보면 에스겔에게 임한 하나님의 이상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상 중에서 본 하나님의 형상은 첫 번째 이상과 모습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허리 아래로는 불 같은, 그리고 허리 이상은 벌겋게 달아오른 빛난 금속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불덩어리 형상이었던 것이죠. 여기 같았다라는 것은 하나님 형상은 불 같았고 단쇠 같았다는 것은 불이나 단쇠는 아니었던 것이죠. 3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에스겔을 붙잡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인도했습니다. 에스겔의 몸은 바벨론 땅에 있고 에스겔의 영만 예루살렘으로 인도함을 받게 된 것이죠. 에스겔이 맨 처음 인도함 받은 곳은 예루살렘 성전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안뜰과 바깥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안쪽 뜰에는 성소가 있고 바깥 뜰에는 안쪽 뜰로 들어가는 문이 동쪽과 서쪽, 북쪽에 각기 나누어져 있습니다.
에스겔의 인도함 받은 곳은 바로 북쪽에 있는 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북쪽 문은 왕과 대신들과 또 귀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번제단이 있는 안쪽 뜰로 향하기 위해서 안쪽 뜰로 가기 위한 이용하기 위한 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안쪽 뜰로 향하는 북향문 옆에 어떤 것이 있었냐면 질투하는 우상이 우뚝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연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번제단에 들어가게 되는 그 문 앞에 질투하는 우상이 서 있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북쪽 문에 향하는 우상이 자리 잡고 있는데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이러한 우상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우상은 바알 하닷이라는 우상입니다. 바로 질투를 격발시키는 우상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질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질투하는 우상, 이 우상을 세워놨던 것입니다. 자, 6절에 보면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하나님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아프셨을 겁니다. 마음은 아프셨지만 우상을 섬기는 가증스럽고 더러운 짓을 하는 자들과는 함께할 수 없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사랑할 때 이루어질 수 있는 사랑입니다. 그러니 형식적이거나 외식적인 사랑 앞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게 성전에서 우상과 겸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루살렘 백성들은, 그것도 지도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을 섬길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계명에도 그렇게 제정되어 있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다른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자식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명예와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도전해야 될 것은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시 한번 거룩하여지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7절부터 13절에 더 큰 가증스러운 행위들을 보게 됩니다. 성전 북문뜰에 서 있는 우상은 가증한 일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성령께서는 에스겔 영을 데리고 더욱 성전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셨습니다. 성전 안뜰의 문 담벽에는 작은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그 구멍을 통하여서 성전 안쪽의 내실로 통하는 문, 비밀의 문이었던 것이죠. 9절은 그 비밀 입구를 연결된 내실의 문을 열고 그 안을 들여다보았을 때 에스겔은 정말 경악할 수밖에 없는, 당혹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 보았습니다. 10절에 보니까 각종 곤충과 가증스러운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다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그곳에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만신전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각양 곤충과 가증스러운 짐승은 염소나 뱀이나 독수리 같은 레위기 율법에서 가증한 것으로 분류했던 것을 사방벽에 그려놓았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각양 곤충과 짐승들은 애굽의 우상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친애굽 정책을 추진하면서 그들의 우상까지 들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에스겔 당시 남유다의 지도자들은 이 애굽을 전폭적으로 의지했고 그것은 애굽의 동물 신들까지 숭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11절에 이스라엘의 70인의 장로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70인의 장로들은 일찍이 모세가 세운 장로 제도에서 선출된 이스라엘의 공적인 지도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반의 집안은 어떤 집안이냐? 요시야 때 종교개혁을 주도했던 집안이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를 도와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했던 자들의 이 사반의 후손들이었습니다. 에스겔이 70명 중에 야아사냐 이 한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야아사냐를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 70명은 숨어서 은밀하게 우상숭배를 의식을 지금 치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왜 그들이 숨어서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그것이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스스로 불신앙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멸망 직전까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 이제 우리의 이 불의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신다. 그러니 하나님께 다시 한번 회개하여라. 이 수많은 말씀을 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리를 보지 않았다라고 변명을 지금 늘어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들의 행하고 있는 죄악이 하나님을 떠나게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변명으로 일컫고 하나님을 오히려 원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거나 아니 우리의 불평과 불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 이 두 가지를 꼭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보지 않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버리셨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나를 버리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면서 우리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똑같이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세 번째로 담무스와 태양을 경배하는 14절부터 18절까지를 등장시킵니다. 이 담무스는 바벨론의 생명의 신을 숭배했는데 그들이 이 신이 봄에 생물을 생육시키는 것으로 하다가 여름 6월 7월에 지하로 내려가서 죽은 듯이 지내다가 이듬해 봄에 부활하여 지상의 생물을 다시 생육시킨다라는 이런 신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담무스 숭배자들은 여름에 담무스가 지하로 내려간 일에 대해서 슬피 울고 애곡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15절 끝에 보면 내가 그것을 보았느냐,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할 일을 보리라 말씀합니다. 갈수록 태산입니다. 담무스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여주겠다고 성령께서는 성전 안뜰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25명이 제사장들, 그들이 지금 그 앞에 무엇 하고 있습니까? 지금 태양의 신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계속 전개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우리는 거룩해져야 하는데 거룩해지지 못하는 일들이 세상에 수도 없이 존재하고 우리를 거룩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는 사실을 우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두 가지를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왜 이 땅을 버려두십니까?
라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나를 거룩하게 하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하며 말씀 보며 의지하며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우리는 다시 한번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를 거룩하라고 다시 한번 도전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거룩해져야 합니다. 아니, 거룩한 모습으로 세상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이 땅 가운데 이 나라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보호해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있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계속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이 땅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벽을 깨우게 해주시고 말씀을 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이끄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정말 어두움의 말씀 속에 우리가 한 가지 봐야 할 것은 우리는 거룩해져야 하는 것. 우리가 거룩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거룩할 수 있기에 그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이 땅과 두 주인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이 땅 가운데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오늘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심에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영광된 일인지를 세상 앞에 증명해낼 수 있는 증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